자, 이제 오늘 네 번째 경연이 되겠습니다. 아, 전북 정읍 지방의 호남 우도 정읍 농악인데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농, 농악, 민요와 마찬가지로 지역에 따라서 차이가 있고 몇, 몇 개의 권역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네.
크게 뭐 경상도 농악, 호남 농악, 충청 경기 농악, 강원도 농악 이렇게 나눴을 때 호남 농악은 다시 예, 좌도 농악과 우도 농악으로 나뉩니다. 그 정읍이라고 하면 호남 우도 농악의 중심지고 예로부터 이 농악 잘 지켜낸 마을이고 오늘 호남 우도 농악 기대가 되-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어, 주로 이제 굿이 많이 또 사용될까요?
네. 우선 저기 얼림굿부터 시작이 되죠.
네.
네, 지금 등장하는 굿입니다. 먼저 아까 청룡소리굿으로 해서 나발 삼초로 신호를 잡고 그리고 이제 에, 지금 출, 어, 입장굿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호남 우도 정읍 농악입니다. 어, 정읍이 이제 호남 우도 농악의 발상지로서 그 마을 단위의 지신밟기 형태의 의식이 되겠습니다.
우도농악과 좌도농악의 구별되는 그 요소는 많이 있습니다만 우선 그 복색부터 다릅니다.
네.
에, 그 쇠꾼과 소고꾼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이 모두 소고를 쓰지요.
네.
징, 장구, 북 모두 소고를 씁니다. 그리고 어, 채상소고라고 그 끈 달린 소고 말고 또 다른 소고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꽃갈소고라고 구별해서 부르지요. 뭐 이런 것들이 에, 일단 그 복색으로 호남 좌도농악과 우도농악을 구별시켜주는 점들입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것이 우도 농악이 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기로 인사를 드리고,
네. 네, 이제 얼림굿을 이걸로 이제 마치게 됩니다. 인사굿을 침으로 해서 마치고 이제 첫째 마당 오채질굿으로 들어갑니다. 오채질굿이라고 하는 것은 이 호남 우도농악에만 있는 대단히 독특한 그 가락들인데요.
네.
그 행진할 때 쓰는 가락입니다. 그것을 이제 제한된 공간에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큰 원진을 이루고 오채질굿을 치고 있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에, 이 호남 우도농악의 또 하나 특징, 그 한 과정 과정들이 명료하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처음에 느리게 시작해서 점점 쫄아지다가 나중에 격렬하게 맺어주고 한 과정을 마치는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네.
지금 그리고 느리, 그럼으로 해서 느린 것과 빠른 것이 항상 대조가 되죠. 지금 아까 느린 오채질굿에서 이제 지금 잦은 오채질굿으로 넘어갔습니다.
정말 그 복색도 다르고 말이죠.
대단히 화려하죠.
네.
네.
여기 무동도 어, 등장을 합니다.
네. 오채질굿 방향을 바꿨습니다. 이제 이박과 삼박이 혼합된 상당히 재밌는 그리고 관심의 대상이 되는 장단입니다.
네. 좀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복색이 그 악기 구성에 따라서 복색이 다 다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에, 상쇠와 다른 쇠꾼들은 상모를 쓰고 있죠. 그런데 저게 뻣뻣합니다.
네. 네.
그래서 흔히 뻗상모라고 합니다. 그 다음 징수, 장구, 예, 장구도 꽃가를 쓰고 있죠.
네.
네. 네, 저게 부들상모, 참 뻗상모입니다. 또는
네. 역할에 따라서 옷의 모양과 색깔이 다르고.
네, 네. 저 옷, 뻗상모의 부-, 부포가 아주 특이하죠.
네.
두루미털로 만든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네. 네, 지금 이제 채상소고입니다.
네.
네, 이렇게 그 또 상모놀이의 기회 또 대단하고요. 네, 말씀드리는 동안에 그 오채질굿에서 첫째 마당 오채질굿에서 그 풍류 양산도 지나서 지금 삼채굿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보시는 수레는 그 어깨에서 허리춤에도 아주 그 삼색을 또 허리에 감고 말이죠.
네. 어, 색동, 그리고 그 색동으로 된 옷을 입고 있죠. 네.
네.
네. 지금 꽃갈 서고 지나갔고요. 지금 삼채굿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도는 것, 아, 자반뒤집게 하면서, 네, 지금,
네. 지금 저 고깔에 있는 것이 두루미 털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점점 가락이 점점 더 조여지고 있지요.
네.
이렇게 느린 데서 점점 빠르게 조여가다가 마지막 순간에 휘몰아치듯 맺어져가지고 한 과정을 끝내고 이런 식으로 그 구성을 한다는 점에서 호남 우도농악 그 짜임새가 대단히 미학적으로 음악적으로 완성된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맺었습니다. 이게 맺는 가락. 이, 이 부분을 이제 매도지라고 하더군요.
아.
네.
네.
예. 이제 다음 과정, 예, 둘째 마당 오방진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방진 굿은 어떤 건가요?
예, 오방의 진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이 땅의 그 동서남북 중앙에 다섯 그 방위를 각각 하나, 하나씩 하나씩 눌러준다는 뜻에서 오방진이라고 하고요.
네.
지금 장단, 지금 쓰이는 장단은 동살풀이 장단이네요. 느린 동살풀이로 시작해서 서서히 원을 만들다가 이제 또 다시 잦아지겠지요.
네.
예, 잦은 동살풀이로 바뀌었습니다. 서서히 또 긴장이 고조되네요.
네. 아, 지금 다시 원에서 대형이 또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 모든 움직임은 상쇠가 인도를 하죠.
네.
상쇠가 지휘를 하고 상쇠가 끌어가, 이끌어가는데요. 지금 상쇠를 보면은 어디론가 지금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아, 예, 호남 우도농악 무동, 이 잡색들도 참 여러 다양하죠. 예, 지금 한쪽에서 동서남북 중앙 한쪽에서 진을 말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아, 둥글게.
근데 원래는 다섯 방위 진을 말아야 되는데 이렇게 많은 거 방울진, 뭐 달팽이 진이라고 합니다만, 아니면 멍석말이.
네.
아마 시간 관계상 다섯 번을 다 하지는 않고 아마 한 두세 번 정도로 생략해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제 진을 말고 있어요.
예, 가락이 더 쫄아지면서 잡아뒤집기가 아주 볼만합니다.
네.
다시 또.
네, 또 풀어서 나오고 있지요.
네.
네, 풀어서 나옵니다. 네, 또 저쪽으로 다시 또 상세가 이동해서 또 다음 진을 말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멍석 마는 것 같죠? 보시, 보시니까요.
네네.
이렇게 진을 만들어줌으로 해서 이 땅의 잡귀 잡신들을 눌러서, 예, 사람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그런 마당, 둘째 마당 오방진 보고 계십니다. 네, 또 풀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최상속의 자반뒤집기 정말 대단한 기회입니다.
아, 다음 방향으로 이동을 해서.
네, 풀어, 역시 잦은 동살풀이 가락으로 풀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무동의 춤도 아주 장단이 잘 맞습니다. 보니까.
그럼요.
네.
아이고, 참, 얼마나 아름답고 예쁩니까?
네.
대견하고요.
예, 드디어 다 풀어서 나와서요. 큰 원진을 만들었고 가락이 삼채로 넘겨졌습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각 마당들은 이렇게 본론이라고 할 수 있는 자기 이야기를 충분히 다 한 다음에 나중에 그 종결 짓는 그 관용적인 그런 장단 진행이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삼채로 해서요. 네, 지금 이제 숨을 고르면서 지금 삼, 삼채 계속 이어지고 있지요. 이러다가 서서 몸을 돌리는 연풍대 굿이 따르면서 점점 가락이, 네, 지금 연풍대 나오고 있지요.
네.
네, 연풍대 나오면서 점점 이제 가락이 더 빨라지는 삼채, 즉 둔삼채로 이어졌다가 아까 말씀드린 매도지로 끝을 맺게 됩니다.
네.
지금 둔, 둔삼채로 지금 점점 가락이 빨라지고 있지요. 예, 매도지입니다. 격렬하게 이제 휘몰아서 맺게 됩니다.
네. 아, 자반 뒤집기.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둘째 마당 참 엄청나게 참 힘, 화려하고 볼만한 그런 마당 끝났습니다. 이제 셋째 마당 두마치굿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두마치굿은 어떤 건가요?
네, 흔히, 흔히 연희하지는 않는 굿인데요. 지금 두마치굿 보여주시고 있는데, 어, 이 아마도 그 군사굿하고 관련된 굿이 아닌가.
네.
그래서 예전에 그 군사 훈련을 시키던 그런 대형들을 도입해서 하나의 마당으로 꾸며본 그런 굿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대형들을 그리게 됩니다. 마치 요즘 마스게임 보는 것처럼, 네, 그렇게 그려내게 됩니다.
네.
그리고 장단은 계속 이체 장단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죠. 네, 작은 두 개 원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두 줄로 또, 네.
네, 마치 그 넓은 뜰에서 전쟁을 하면서 그 여러 가지 진법을 구사하듯이
네.
여러 가지 진이 좀 다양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두 개의 작은 원이 두 개의 또 큰, 어, 일자진 두 개를 이뤘다가 이제 또 다시 또 헤어집니다. 만났다 헤어지고 헤어졌다 만나고 하면서 다양한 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장단이 느리면 아무래도 힘이 좀 덜 들겠지요.
네.
장단이 이렇게 빠르면 몸의 움직임이 격렬해지기 때문에 힘이 참 많이 듭니다. 근데 지금 에, 셋째 마당 두마치고 계속 이체가락으로 빠른 동작으로 여러 가지 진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마 하시는 분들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지금.
그렇죠. 한 사십여 분간의 그 지금 작품을 선보이고 있는데,
네. 네, 다시 또 연풍제 돌다가 네, 빨리 맺었습니다.
네, 이제 넷째 마당 호호굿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네, 호호굿입니다.
호호굿이요.
이렇게 얼러가지고 일단 대원들을 다 모은 다음에 이제 호호굿 시작됩니다. 네, 이제 자진호호굿으로 또 다시 또 조금 빨라졌죠.
네.
네, 안으로 모였다. 한번 안고 또, 또 한번 안고요. 그 다음에 뒤로 물르고, 네, 자진호흡굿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때 이제 흔히 그 안에서는 간단하게 이제 그 상쇠가 구포 누름을 또 보여주지요.
네.
네. 상쇠 앞에 있는 사람은 대포수입니다.
네.
네, 이 대포수 역할 대단하죠. 대포수가 잘하면 이 굿이 살고 못하면 죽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대단히 역할이 중요합니다. 네, 다시 또 이제 풀어서 나오는데요. 이것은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을 보고 달아서 나온다 해서 달아치기라고 흔히 이야기하는데, 예, 군사굿과 관련해서는 그 군사를 점호하는 또 그런, 네, 것과 연관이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네. 그렇군요. 네.
네, 보부상 같은 네, 또 잡색 한 분 나오고 계시죠? 잡색 맡으신 분들이 더 신이 나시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한 명 한 명 달아서 나오는 달아치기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뤄치기를 해서 모든 인원을 다 확인한 다음에 이제 또 군사국과 관련된 그 진법을 이용한 또 그런 부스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안에서는 보부상과 포수가 자리하고 있고,
네. 네, 다뤄치기가 모두 끝나면서 이제 두 줄로 서서히 같은 장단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전쟁이면은 개인 개인 이제 점호를 취하고, 아,
네. 이제 또 전술을 훈련시켜야죠, 또.
네. 국물 부분에 출연한 전북 정읍지방의 호남 우도 정읍 농악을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주 화려한 그 연주력들이 상당히 돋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좌도, 아, 지금 서로 가위질 하듯이 어긋난다 해서 가세치기라고 하지요. 네, 이런 또 진법도 보여주고 있고요.
네.
네, 장단이 빨라졌습니다. 서, 서로 미, 밀고 당깁니다. 이게, 이게 미지기입니다. 네, 또 가락 점점 빨라지죠.
네.
변삼채로 빨라졌고요. 또 잠깐 빼졌습니다. 또, 또 다시 삼채. 네, 흔히 호남 좌도농악과 우도농악을 비교할 적에 아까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더 하나 보탠다면은 호남 우도농악은 아, 아랫누름이 발달했고 좌도농악은 윗누름이 발달했다라는 말을 흔히 하죠.
네.
아랫누름이 발달했다란 말은 그 가락이 섬세하고.